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설날인 오늘 집집마다 오랜만에 모인 가족들은 차례를 지내고 덕담을 나누며 훈훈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포근한 날씨에 공원 묘지에는 성묘객들의 발길도 이어졌는데요. 설날 표정 허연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갖가지 음식을 정성스레 차려놓은 차례상 앞에 대가족이 모여 술을 따르고 절을 올립니다. 올 한 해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조상님들께 기원해봅니다.
예. 어,
어린 손자들의 세배를 받는 할아버지의 얼굴에는 흐뭇한 표정이 연신 묻어납니다. 자식들에게는 마음을 담아 따뜻한 덕담도 건넵니다.
금년에는 아무 탈 없이 응? 무사히 그냥 승승장구했으면 하겠다.
가족들이 빙 둘러앉아 떡국을 나눠 먹는 동안 웃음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네, 이제 보고 싶었던 얼굴들, 가족들을 보니까 너무나 기분이 좋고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은 어머니 아버님들이 이제 좀 만수무강하시고.
전주 공원묘지에도 가족 단위 성묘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조상이나 가족 친지의 묘역을 다듬고 큰 절도 올려봅니다.
할아버지랑 외할머니 성묘 같이 드리러 왔어요. 어른들 성묘하는 거 예의 범절 같은 걸 같이 배워가지고 더 좋은 아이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는 오전부터 귀경길에 나서는 차량들로 북적였습니다. 오늘 전북 지역을 오가는 차량만 삼십팔만여 대, 오후 여섯 시쯤 풀린 정체는 내일 정오부터 다시 시작될 전망입니다.
성묘 끝나고 차가 많이 막힐 것 같아서 좀 일찍 나왔어요. 내일은 이제 하루 쉬니까 좀 쉬고 회사 이제 출근해서.
낮 기온이 십삼 도까지 오른 포근한 설날, 시민들은 서로에게 행복과 건강을 바라는 덕담을 나누며 희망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연호입니다.